도시가스 절약하고 최대 9만 원 돌려받으세요. 안녕하세요. 다양한 정부 지원금이나 복지 소식 등을 알려드리는 돈 되는 정보, 복지세상 돈정복입니다. 가파른 물가 상승과 공공요금 인상으로 서민들의 삶은 점점 팍팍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겨울이 되면 난방비 걱정에 보일러를 마음대로 틀지 못하고 추운 겨울을 보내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겨울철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도시가스 요금을 절약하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방비 절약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도시가스 절약 캐시백 제도란 도시가스 사용자를 대상으로 동절기 도시가스 사용량을 줄이기 위해 운영하는 제도인데요. 작년 도시가스 사용량에 비해 3% 이상 절약하면 절감한 만큼 현금으로 돌려줍니다. 다만 30% 한도 내에서 가능하여 10원 단위는 절삭하여 지급하게 됩니다. 참여 대상은 주택 난방용 도시가스 사용자는 누구나 참여가 가능한데요. 다만 전출, 전입이나 명의가 바뀐 경우 신청자와 계약자의 명의가 다른 경우에 해당하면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화면을 참고하세요. 캐시백 지급은 전년 같은 기간과 비교하여 3% 이상 절감하면 절감율별로 지급하는데요. 절감율이 높을수록 캐시백 지급 단가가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비교기간 사용량이 400제곱미터이고 절감기간 사용량이 340제곱미터라고 하면 절감량은 60이 되는데요. 60은 절감률이 15%에 해당하므로 캐시백 금액은 6,000원이 됩니다. 신청기간은 12월부터 내년 3월까지 신청이 가능한데요. 절감 기간은 12월부터 내년 3월까지이며 비교 기간은 작년 12월부터 올 3월까지입니다. 참여 방법은? 신청은 K가스 캐시백 사이트에서 가능한데요. K가스 캐시백 사이트에 회원가입을 하면 캐시백 신청이 완료됩니다. 개별 난방 사용자는 개인 회원으로, 중앙난방 사용자는 단체 회원으로 가입하면 됩니다. 1. 개별 난방 사용자. 개별 난방 사용자는 1인 1고객 식별번호로 개인이 신청할 수 있는데요. 가입 시 도시가스 고지서가 필요합니다. 2. 중앙난방 사용자. 중앙난방 사용자는 개인이 신청할 수 없으며 공동주택관리사무소나 입주자 대표회의를 통해 신청해야 합니다. 가입 시 사업자 등록증, 법인통장 사본, 도시가스 고지서가 필요합니다. 도시가스 절약 방법. 실내 온도를 1도만 낮춰도 난방비 7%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가스비는 온수 사용 시 가장 많이 발생하는데요. 실내 적정 난방 온도 유지, 적정 습도 유지, 적정 온수 온도 설정, 중간 수압 사용, 외출 모드를 활용하면 가스비도 절약하고 에너지 위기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도시가스를 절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으로 난방비 절약하세요. 지금까지 돈정복이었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